시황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. 자본시장 전반이 아주 흥미진진한 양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뭐 간단히 정리하자면 네, 증시는 웃고 있는데 비트코인 영 흐름이 좀 많이 아쉽죠. 뭐 리플 소송 관련해서 잔뜩 기대를 모았던 히먼 이메일 등이 공개가 됐지만 기대만큼 시세 반영이 이루어지지 않았다는 점도 아쉬움이 남기는 부분이죠. 먼저 뭐 뉴욕 증시는 삼 대 지수 모두 일제히 상승 마감을 했고요. 뭐 대형주 중심의 에스앤피 오백과 뭐 기술주 중심의 나스닥은 십삼 개월 최고치를 확인하면서 뭐 확연히 네, 분위기 전환을 선보였습니다. 인플레이션이 둔화되고 있다는 것이 데이터로 공개가 되면서 뭐 시장은 이미 금리 동결을 직접적으로 반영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요. 뭐 이 같은 분위기에 뭐 직접적인 재료는 미국의 오월 소비자 물가 지수였습니다. 전년 동월 대비로는 사 퍼센트로 뭐 사월에 사 점 구 퍼센트보다 낮아졌고 뭐 시장의 예상치와는 부합을 했죠. 뭐 전월 대비로는 뭐 영 점 일 퍼센트, 네, 영 점 일 퍼센트 올랐지만 뭐 사월에 영 점 사 퍼센트 상승과 비교했을 때 대폭 둔화된 상황으로 네, 확인이 됐죠. 씨피아이가 조금 뛰긴 했지만 이게 시장의 예상치와 부합하면서 뭐 금리 동결, 네, 금리 동결, 예, 가능성에 지금 기대감을 지금 키우고 있고요. 뭐 금리 선물 시장에서는 금리 동결 가능성이 무려 구십 퍼센트 이상 될 것이다. 뭐 지금 이야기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. 리플 소송과 관련해서는 네, 이른바 히먼 스피치 이메일 뭐 등 뭐 에스이씨 내부 문건이 전격적으로 공개가 됐습니다. 뭐 내용 자체만 본다고 하면은 뭐 꽤나 충격적이라고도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, 뭐 이더리움을 비증권으로 만들기 위한 뭐 윌리엄 히먼의 노력이 상당히 인상적이었고, 뭐 이 과정 부분에서 뭐 에스이씨, 네, 에스이씨 내부 핵심 관계자들의 개입도 네, 적극적으로 네, 있었던 것으로 확인이 되었죠. 뭐 규제 기준도 없고 뭐 법을 어기려는 고위 관계자를 막을 방법도 없는 그런 범주의 기관, 네, 그런 기관이 바로 미국의 에스이씨라는 점. 왜 겐슬러가 네, 지 멋대로 저렇게 미친 채 미친 개처럼 날뛰고, 날뛰고 있는지 그 이유가 조금 네, 선명해졌죠. 좀 기다리셨던 분들이 많으셨을 텐데, 예, 기대하던 에스이씨 내부 문서들이 세상에 공개가 됐지만 뭐 리플 엑스알피가 폭등하는 것, 폭등하는 듯 모습을 보이다가 다시 상승분을 죄다 반납을 했습니다. 네, 어제 보시면은 가파른 상승 이후에 네, 그 가격 그대로 네, 반납을 했죠. 네, 물론 반납한 것에 대해서 상당히 뭐 아쉽게 느껴지는 부분이긴 한데, 뭐 이와 관련해서 뭐 히먼 스피치가 던지는 메시지의 본질을 네, 다시 한번 네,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데, 네, 히먼 스피치 통해서 미국 에스이씨가 뭐 에스이씨 같은 경우 꽤 엉망이다. 네, 뭐 그런 부분들은 꽤 분명하게 드러났지만, 뭐 정작 글로벌 네, 엑스알피 홀더 분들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부분, 뭐 엑스알피는 네, 비증권 뭐 이런 부분에 대한 뭐 이런 부분의 논리 확인으로 이어지지는 못했죠. 뭐 다시 말해서 뭐 이더리움도 증권이어야 했다, 뭐 이런 부분이 확인이 된 것에 뭐 더 가깝게 되다 보니까 뭐 실질적으로 리플 소송에 더 강력한 도움이 될 만한 그런 핵심 자료로서 뭐 그런 부분이 조금 아쉬웠다라고 이렇게 보실 수가 있으시겠고요. crypto 이슈는 네, 참 어려운 부분으로 느껴지는 게 뭐 최근 하루 인베스트가 입출금 중단을 발표하면서 뭐 rug pull 논란이 일기도 했죠. 뭐 물론 하루 인베스트 측은 뭐 위탁 운영사의 허위 정보 제공으로 인한 문제고 뭐 rug pull이 아니라는 점, 뭐 이런 입장을 공식적으로 밝히기도 했는데, 어, 높은 이자율을 기대해서 뭐 특정 업체에 맡기자니 뭐 불안감이 생길 법한 상황이 계속 나오죠. 뭐 잊을 법하면 한 번씩 벌어지고, 뭐 그렇다고 해서 뭐 중앙화 거래소에 두자니 뭐 저번과도 같은 뭐 에프티엑스 뭐 사태 같은 일이 또 벌어질까, 또 이게 또 걱정이 되고, 뭐 그래서 최근 들어서 뭐 self custody나 뭐 뭐 탈중앙화 뭐 거래소에 대한 관심이 커진 것은 뭐 어찌 보면 당연한 뭐 당연한 부분일 수도 있겠죠. 오늘 하루도 네, 고생 많으셨고 내일 좀 더 좋은 뉴스, 좋은 정보, 좋은 소식으로 네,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